그러면 이번에는 그 노동위원회 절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노동위원회는 어떤 사건을 좀 관할하고 있나요?
아, 그러니까 노동법에서 노동위원회에 신청할 수 있게 제도를 만들어 놓은 대상들이죠. 그래서 집단적 노사관계 부분 제외하면 개별적 근로관계 영역에서는 첫 번째는 부당해고, 부당징계, 부당인사 발령에 대한 구제 신청. 두 번째는 이제 비정규직에 대한 이제 불합리한 차별이 있을 때 차별 시정 신청. 이 두 가지를 노동위원회가 관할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당해고나 부당징계는 노동청에 신고할 수 없는 건가요?
할 수는 있죠. 근데 다만 이제 노동청에 부당해고를 신고한다 하더라도 노동청에서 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하시죠 이렇게 권고하거나, 근데 요즘은 당사자 동의 얻어가지고 아예 노동청이 노동위원회로 그냥 이관을 시켜버립니다.
음,
네.
음. 그러면 노동위원회는 노동청보다는 조금 더 전문성을 가진 기구라고 이해하는 게 맞나요?
그렇죠. 아무래도 노동청 절차는 감독관이 혼자 이제 판단하고 종결을 하는 건데, 노동위원회는 이제 노동부 직원이 아닌 외부의 전문가들, 뭐 대학 교수나 이제 변호사나 이런 이제 노사관계 전문가나 이런 전문가들이 심판위원회를 구성해가지고 판정을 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아무래도 좀 더 이제 전문성 있는, 어, 좀 더 법리적인 이런 판단을 하는 곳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맞겠죠. 사실 지금 노동위원회가 노동부 소속 기관으로 돼 있지만 노동부보다 훨씬 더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기관이에요.
음,
그러니까 노동부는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이제 사회부 소속의 노동청이 이제 승격되면서 만들어진 기구지만, 노동위원회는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어, 설립이 됐어요. 그러니까 현재 지금 시행되고 있는 각종 노동법 중에서 가장 오래된 법이, 어, 사실은 노동위원회법입니다.
음,
그 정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기구인데요. 어, 노동위원회는 행정기관이지만 일정한 이제 법리적인 판단을 하는 준사법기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공익위원 이제 세 명이 이제 판단을 내리, 판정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 심판위원회에 근로자위원과 사용자위원 한 명 이렇게 같이 배석해가지고 함께 신문을 하는 어, 이런 구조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할 수 있는 기간은 이렇게 정해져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이거 중요한 부분인데요. 반드시 삼 개월 이내에만, 어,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고는 해고 일로부터 삼 개월.
음,
그 다음에 무슨 징계나 또는 이제 뭐 전보 발령 같은 인사처분은 처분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꼭 해야 됩니다. 사내에 이제 징계 재심 절차가 있는 경우도 꽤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이런 경우에도 재심 절차 뭐 진행 중이라고 좀 기다리면 안 돼요. 이런 경우에도 원칙적으로는 원처분, 초심 징계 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구제 신청해야 된다라는 점도 잊지 말고 꼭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이 노동위원회 구제 신청하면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나요?
이제 원칙적으로는 구제 신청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심판회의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약간 좀 지연되기도 하는데 그래도 거의 뭐 육십 일 정도, 어, 기간 지켜지고 있다라고 보이고요.
음,
아, 다만 이제 심판회의 하고 나서 이제 판정문을 받는 데까지 또 최대 삼십 일이 걸릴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최초 접수일로부터 이제 판정문 받는 데까지는 뭐 한 두세 달 정도 걸릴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인 노동위원회 절차는 일단 한 두 달 동안은 서로 서면 공방하는 거예요.
음,
마지막에 이제 육십 일쯤 되는 날에 심판회의가 열려서 이제 판정을 하는 기본적인 시스템은 이제 뭐 법원 소송 절차랑 좀 비슷하다.
음.
이렇게 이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노동위원회는 법원하고 조금 다르게 이제 구제명령이란 걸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이걸 이제 원상회복주의라고 하는데요. 법원은 말 그대로 어떤 법률 분쟁에 대해서 당부를 판단하는 거예요. 그냥. 근데 노동위원회는 좀 다르게, 어, 이게 부당해고 맞다 그러면은 원상으로 회복시켜주는 구제명령이라는 걸 합니다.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부당해고니까 이 노동자를 원직에 복직시켜라라고 하는 원직 복직 명령. 두 번째는 이 해고가 없었다고 한다면 받았을 해고 기간 동안에 임금 상당액을 지급하라라고 하는 뭐 임금 상당액 지급 명령, 이 두 가지의 구제 명령을 하는 거죠.
음,
참고로 노동자가 이제 부당해고 맞는 나는 복직할 의사는 없다 이럴 경우에는 금전 보상 명령 신청만 또 할 수도 있습니다.
음.
네.
네. 노동위원회 구제 신청을 진행할 때 어떤 주의점이 있을까요?
근데 몇 가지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제 첫 번째는 일단 구제 신청하게 되면은 그 조사관, 노동위원회 직원인 조사관을 이제 만나게 돼요. 그래서 심판회의 할 때까지 한 두 달 동안은 거의 조사관하고 소통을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보통 이 조사관이 무슨 판정을 하는 분이냐 이렇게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 감독관하고 다르게 조사관은 판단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음,
그냥, 어, 이 절차를 진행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너무 조사관의 어떤 발언, 무슨 뭐 해석에 너무 구애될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두 번째는 노동청 사건에서는 사실은 각종 자료, 증거 제출이 중요하지만 노동위원회 사건에서는 그 노동위원회 제출하는 서면, 이유서라고 하죠. 서면을 잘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위원들이 일단 판정하기 전에 제출된 서면을 다 검토하고 일정한 좀 약간 뭐랄까요, 사전 판단을 하고 들어오기 때문에 서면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음, 음,
서면을 좀 잘 쓰는 방법 좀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핵심적인 내용만 간략하게 정말 잘 정리하는 거 중요하다. 가장 좋은 서면은 누가 봐도 보기 좋고 읽기 편하고 이해하기 쉬운 서면. 이게 제일 좋은 서면입니다. 두 번째는 막 어려운 막 법률 용어 찾아서 쓰고 막 그죠? 판례 막, 막 길게 막 인용하고 이런 노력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사실관계를 잘 정리해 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점 강조 드리는데요. 저는 이거를 이제 사실관계 재구성이라는 좀 표현을 쓰는데 뭐 진실을 있는 그대로 잘 정리를 하되 내 주장이 잘 드러나게 그렇게 정리를 해주는 것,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음,
세 번째는 주장은 사실을 이길 수 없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서면 쓸 때 마찬가지예요.
음,
어떤 주장을 하고 그 다음에 근거, 주장을 하고 근거, 근거는 즉 입증 자료겠죠, 그죠? 주장 입증 자료 일, 주장 입증 자료 이, 요런 방식으로 주장이 사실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서면을 작성해 주시는, 그래서 근거, 증거를 최대한 잘 확보해서 첨부해 주는, 요거 중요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크게 이제 세 번째로 법리적인 쟁점, 이 사건의 법적 쟁점이 뭔가라고 하는 걸 잘 파악을 해야 돼요.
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억울한 거에 집중하죠. 법적인 쟁점을 잘 파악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 놓치기 쉬운 각종 규정들, 뭐 인사규정, 뭐 징계규정 이런 것들을 잘 검토하는 것.
음.
그 다음에 어, 징계 사유가 아예 부정되지는 않고 있는데 양정이 과다해서 부당 징계로 판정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양정 과다 여부가 쟁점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판단하기 위해서는 어떤 관례, 뭐 그 전례라든지 관행 이런 것들도 정확하게 좀 잘 확인해서 또 주장하고 하는 부분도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그런데 사실 일반인들이 좀 판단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 노동위원회 사건을 하신다 하면 가급적이면은 좀 법률 전문가를 대리인으로 선임하는, 최소한, 어, 사건 진행하기 전에 먼저 저희 같은 이런 무료 상담을 하는 기관들이 찾아보면 꽤 많이 있습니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기관들 꼭 가셔가지고 최소한 이 사건이 내가 혼자 진행해도 될 만한 사건인지 아니면 좀 전문가 대리가 필요한 건지 그 정도는 최대한 좀 판단을 좀 하고 사건을 진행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음,
어, 저도 이제 노동위원회 위원 활동하다 보면은, 어, 정말 전문성도 없는데 너무 비싼 수임료 들여가지고 막 변호사 선임해가지고 오는 이런 분들 꽤 보거든요.
음,
그래서 좀 하나 좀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노노모라고요. 노동인권 실현을 위한 노무사 모임이라는 좀 단체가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한 이백 명 정도의 노무사 회원들이 있는데요. 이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전문성도 뛰어날 뿐만 아니라 특히, 어, 사용자 대리를 하지 않습니다. 노동자 사건만 대리하면서 무엇보다 노동자 사건에 대한 열정과 어떤, 어떤 뭐 성실성, 의지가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좀 이런 분들을 좀 대리인으로 선임하실 것을 좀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참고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월 평균 임금이 이백오십만 원 미만이면은 노동위원회에서 국선 대리인 선임해줘요.
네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물론 약간 국선 대리인이 약간 복불복이긴 하겠, 하겠지만 어쨌든 혼자 하는 것보다 나으니까 그래서 국선 대리인 제도도 잘 활용해 보실 것을 좀 제안드립니다.
음, 국선 대리인이면 뭐 노무사든 변호사든 둘 다.
노무사, 변호사 둘 다 있습니다. 네.
음,
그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는 신문회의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재판 법정 같은 우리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는 비슷한 장면이 재현이 되는 그런 게 이제 마지막 신문회의인데요.
네네. 음, 음,
신문회의에서 이제 위원들의 신문에 대한 답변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위원이 물어보는 질문의 핵심이 뭔지 잘 캐치하셔가지고 그거에 대한 정확한 답변부터 먼저 하시고 필요한 부연 설명을 덧붙이는 그런 두 가지씩의 좀 답변 방식이, 어, 필요하다라는 말씀까지 좀 드리겠습니다.
음.
그러면 끝으로 음, 이 진정이나 고소 또는 구제 신청을 할 때 기본적인 어떤 자세, 태도 이런 걸 조언해 주실 게 있는지.
이제 먼저 법은 상식이 아니에요.
어,
법이, 법에 대한 올바른 이해의 시작은 법이 상식이라고 하는 착각을 좀 깨는 것부터 저는 시작한다고 보는데요. 법은 상식이라기보다는 어떤 도시 공식 같은 겁니다. 소송을 하면 누가 이기겠어요? 막 억울한 사람이 이깁니까? 또는 막 진실이 끝끝내 승리하겠어요? 그거 아니에요. 법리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이걸 잘 활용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그거는 뭐 좋고 나쁨의 문제도 아니고 그냥 법의 속성상 당연한 거다라고 하는 점. 그래서 이런 법의 속성, 어떤 뭐 특성에 대한 본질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먼저 하고서 이 법적 절차를 진행해야 된다는 점 첫 번째로 강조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어, 어쨌든 진정이나 고소나 구제 신청을 한다, 이런 법적인 절차를 진행할 때는 우선 이걸 내가 왜 하는지 목적을 정확하게 세워야 됩니다.
음,
다음 두 번째는 그 목적에 따라 가지고 구체적인 목표, 내가 뭐 돈이 목표다 그러면은 얼마를 꼭 받아, 받아내겠다 라고 하는 금액까지도 이렇게 목적과 목표를 정확하게 세우지 않고 어, 절차를 진행하게 되면은 되게 가다가 길을 잃게 돼요.
음,
그래서 꼭 법적 절차를 진행할 때는 목적과 목표를 정확하게 좀 정립을 하고 시작하실 것을 꼭 어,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네, 오늘은 노동청에서부터 또 노동위원회까지 이 법적 구제 절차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어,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어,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예, 오늘도 수고해주신 어, 박성우 센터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